물, 물 없다고? 무슨 물 줄까? 하부 브로민들, 자, 오늘부터 백 퍼센트 리얼 게임 크리에이터 겜브링의 이십사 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겜브링 주니어가 아직 어려가지고 물을 좀 자주 마셔요. 자다가 물 없으면 울어요. 지금 집이 좀 더러운데 어제 밤늦게까지 그 주니어랑 놀아주다가 정리를 못했어요. 와우! 실버 버튼. 자, 물, 물. 물이 아니고 카메라? 카메라 안 돼. 야.
왜 그걸 보여줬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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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오늘은 어, 평소하고 좀 다르게 서울에 올라가야 됩니다. 제가 샌드박스 미팅이 한 달에 한 번 있는 날이라 가지고 밥 좀 먹고 부지런히 올라가야 돼요. 보여줄까? 네? 음. <laughs> 보통 아침은 좀 간단하게 먹는 편이거든요. 원래 요즘 살 뺀다고 계란만 먹는데 오늘 좀 멀리 가야 되니까 잭스. 안 돼. 안 돼. 야, 얘는 왜 먹어? 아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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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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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먹을까? 아, 아. 나 갔다 올게. 간다. 아빠 간다. 갈게, 갈게, 갈게. 어, 어, 어. 음, 갔다 올게. 뽀뽀. 아빠 뽀뽀. 아빠 뽀뽀. 하기 싫어? 음. 제가 오늘 샌드박스 가기 전에 마리아님을 뵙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빈손으로 갈 순 없고 휴지 좀 사서 가겠습니다. <laughs> 마리아님하고 워낙 각별한 사이라. 안녕하세요. 사장님, 두루마리 휴지 큰 거 있어요? 돈 잘 버는 집. 이거 좋다. 달려! 달려! 초록불입니다, 여러분들. 마리아님 집 근처로 지금 도착을 했는데.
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
안녕하세요. 아, 국민이었구나. 아, 왠지 약간 국민 같긴 했는데 이게 또. 어.
음.
아, 자, 여러분들 지금 마리아님, 끼아님 만나서 업무 다 봤고요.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국민이 깍깍! 아!
웃어줘야지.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카메라를 너무 요렇게 드는 거 아니에요? 요렇게 정도 돼.
아니, 아, <laughs> 제가 VLOG가 처음이라서 이게 어색하네요.
너무 턱만 이렇게 나오.
자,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브링님 채널 최고입니다.
아, 짱짱 말이야 친구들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제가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샌드박스로, 야 조용해, 야야야 조용해. 자, 샌드박스 사무실 왔습니다. 또 여기까지 오니까 또 옛날 생각나네요. 샌드박스에서 그렇게 들어와 달라고 구독자 백 명 때부터 쪼르고 막 그래서 여기 아니야? 자, 어느새 여러분들 사랑 덕분에 구독자 사십만 명 됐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또 이제는 엄연한 샌드박스 대표 종합 게임 크리에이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아, 이쪽이다. 여기 사무실입니다, 여러분들. 샌드박스 네트워크. 무슨 구글 같아. 본, 구글 가본 적은 없지만. 안녕하세요. 아, 여기 겜브링 팀 모여있네, 전부 다. 여기가 여러분들 저 겜브링 채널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이 다 모여 계신 곳입니다. 여기 현재님 어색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도 되게, 저도 되게 어색해요 지금. <laughs> 메인 피디님, 영은님, 겜브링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자주 죽으세요?
아니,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게임이 업이신데 왜 이렇게 게임을 못 하시나? 살짝 좀.
아, 예. 다음은 우리 썸네일 책임져 주신 얼굴 나와도 되나요?
네, 아니요.
아, 지금 뒤통, 뒤, 뒤에는 괜찮죠?
그 뒤통수만 찍어서 뭐 하시려고?
총괄 디자인과 썸네일의 이 미적 담당하시는 기아님. 아, 예. 여기는 그 다른 겁니다. 아, 역시. 자, 일단 좀 이따가 회의 들어갈 거고요. 회의 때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아, 금강님. 저 매니저님이에요.
아, 나와야 돼?
아, 얼굴 나오면 안 되나요? 이미 나왔잖아요, 근데 유튜브에 많이 여러 가지 전반적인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나와야 돼요?
제가 아주 능력자시고 저의 시-, 마음 깊숙한 곳까지 파내가지고 예, 끌어내리시는.
아니, 너무 어색한 저 나중에 하면 안 돼요?
<laughs> 알았어.
컷, 컷, 컷. 나중에.
우리가 이제 회의하는 사무실입니다. 아주 전문적인 회의 이제 시작할 거예요.
아, 무슨 모르겠어. 아, 피살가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차라리
같은 방을 파주지 파주는 게임이 아닌 이상.
애, 애들 보면은 브링님하고 같이 게임하고 싶다는 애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상품을 음식으로 차별화 안 하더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긴 하거든요. 뭔가 같이 할 수 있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잘할, 그냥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직업이 게임하는 사람인데 당연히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브링님한테 불리한 게임이에요.
아, 그래요?
어, 왜냐면 이겨도 어, 원래 이겨야지.
어,
지면은 왜 져? 이거니까.
저는 근데 진짜 자신 있고 랜덤으로 할게요.
이기면 어떡하지?
<laughs> 큐 잡히면 이삼백 대 애들하고 하면 아 좀 못한다 이런 생각 들 때 많아요.
레벨
진짜.
아니 경쟁전 하시면 진짜 브론즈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세요. 그럼 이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으로 롤에 대한 이해가 없으셔서
에임으로 커버할게요. 그냥 그렇게 가서 하죠. 그냥. 말로 할 필요 없어요.
왜 여기 싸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서 하죠. 네. 아, 지금 오버워치 붙으러 가겠습니다. 저 원래 겜브링 팀이랑 중간중간 한 번씩 게임도 하거든요, 제가. 오늘 직접 만나서 한번 붙어볼게요. 지금 팀장님이 도발을 해가지고 안 되겠네요. 저 랜덤 캐릭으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기를 뭐 고를 거예요?
저 브리기테.
저는 진짜 아무거나 할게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아니 서로 아무도 안 때리는 것 같은데?
연속.
아.
아, 제가 아무리 못해도 창기님보다는 열 명, 열 번 먼저 죽이는 거죠.
일 대 영, 일 대 영.
아 저거 너무
인간적으로
되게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아프겠다. 아프겠다.
시프트도 쓰면 됩니다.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
아! 아!
뭐 했죠?
캐릭터 바꾸기도 있어요. 중간에 바꿔도 돼요?
자유롭게 하시죠.
아, 일단은 뭐 한조 정도는 충분히 하죠. 세 번 이상 안 죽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야테키리!
창기님 어디 있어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와, 다 놓고 와 진짜 너무하다.
와,
창기님 어디 있어요? 아! 아! 야, 이거 방금 궁 왜 먹혔지?
이기는 거 아니야 진짜 이러다가.
야, 갈게요.
주세요.
오케이! 샷!
도망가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아, 브링님 에임이 저 정도인데 죽으시면 안 되죠, 창기님.
제발! 아! 지금 몇 대 몇이죠? 삼 대 이?
삼 대 삼.
삼 대 삼?
네.
아, 잠깐 도망가면 어떡해요?
아니 저 이거 근접이라서 도망갈 수밖에 없어.
어?
어, 한 대.
아!
한 대만. 한. 어, 한 대만, 한 대만.
아! 진짜 미치겠다.
사 대 삼.
아, 이거 마우스 세팅이 좀.
네.
마우스
세팅이 안 맞아.
아, 이제 장비타 시작했어요.
이 시간부로. 예! 와! 아, 한 대만 제발! 컷, 컷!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박빙이네요.
어, 왜 안 쏴? 아, 잠깐만.
와. 근데 오리사한테 죽기 힘든데 겐지가.
아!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진짜 못하긴 못하는구나.
오리사가 두 개서.
오 대 오예요?
아니, 지금 오 대 삼, 사, 삼.
제가 오죠? 제가 오죠?
아, 오 대 사다, 오 대 사. 아니요, 아니요.
브링님 사.
상계님이 오.
브링이 사예요.
아, 저 이기고 있어요 지금?
브링님 지고 있어요. 네.
네.
아, 진짜? 대박이네.
우와!
상계님
와!
심지어 이기고 있어 지금?
와, 진짜 미치겠다.
육 대 사, 육 대 사.
이기고 있어요.
그랜드 브론즈.
아, 근데 제가 로드호그만 해가지고. 어우, 야, 컨트롤 좋았네요.
스킬이 있으신데.
정신 없죠? 나 정신 없어.
와!
저 로드호그 해도 됩니까?
아, 그럼요.
아, 저 로드호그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좀 자존심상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해야 될 거, 아니, 질 것 같아서 지금. 요렇게 가죠, 요렇게. 요렇게 때려봐, 때려!
안 죽는데? 안 죽는데?
오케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제가 원래 바스티온 잘 잡아요.
또 제가 브링님 기 한번 살려드려야 되니까.
<laughs> 빡세! 어, 잠깐만.
드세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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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래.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깨다! 부!
아! 아, 되게 좋아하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동점이에요 이제?
네, 팔 대 팔입니다.
아, 이거 숨 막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못하셔가지고.
저 모이러 갈게요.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 가지를 못하겠는데?
와.
야, 이렇게 때려도 안 돼.
아! 어, 구 대 팔.
설마 지겠네. 아, 잠깐만. <laughs> 큰일 날 뻔했다.
노바리티 그저 없는.
끝난 거야?
네.
네.
끝났어요, 끝났어. 브링님 게임 개 못하네 진짜.
어머, 진짜 접어야 되겠다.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 저는 실버입니다. 여기 여기 브론즈가 저는 실버예요. 로드호그만 팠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결과예요, 이건. 갈게요. <laughs> 와, 근데 나 진짜 질 줄 몰랐는데. 오버워치 져가지고 기분이 꿀꿀하네요. 술 한잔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양꼬치 진짜 오랜만에 먹네요. 리강성 여기입니다. 오늘 먹을.
어, 저렇게 드시네. 맛있겠다.
그럼 어디서 먹어요? 빼서?
보통 빼서 먹지 않아요?
하나씩 빼서 드시는 분 계신데 요거 제대로 먹는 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다 이렇게 몰아요, 앞쪽으로. 그리고 찌란을 찍어서 한 입에. 양갈비도 나왔어요. 야미.
자, 여러분들 지금 새벽 아니, 자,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시간 늦어가지고 빨리 씻고 자야 되겠네요. 간만에 또 서울 올라와가지고 어, 겜브링 팀. 자, 저는 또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 일정이 좀 빡빡했던 것 같아요. 네, 겜브링 팀 마무리 어떻게 하죠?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숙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 일정이 생각보다 되게 빡빡했던 것 같아요. 간만에 또 서울 올라오니까 좋은 것도 있고, 음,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씩 올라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겜브링 팀 스태프분들하고 또 아이디어 회의도 많이 했으니까 다음부터 더 꿀잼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씻고 폭신하게 잘게요, 부롱이들.